지금 당신의 개인정보는 안전한가요? 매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신원 도용 피해를 당합니다. 진짜 당신인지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중앙화된 시스템에 개인정보를 맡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파이코인이 준비한 놀라운 혁명을 소개합니다. DID, 탈중앙화 신원 인증은 당신이 당신의 데이터를 직접 소유하고 통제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 이상 제3자에게 의존하지 마세요. 파이코인은 이미 KYC와 보안 서클을 통해 신원인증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완전한 DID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상상해보세요. 은행 계좌 개설, 여권 확인, 의료 기록 접근이 모두 당신의 통제하에 안전하게 단 몇 초 만에 이루어진다면 전문가들은 DID 시장이 2025년까지 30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DID 시스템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디지털 신원의 미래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천만 명의 pioneer가 이미 이 혁명에 동참했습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진정한 나를 증명하고 내 데이터의 주인이 되는 여정에 지금 동참하세요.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꿈을 꾸지 말고 파이하세요. Just PI it.